공통영어 일 조수경 일과의 본문 이 번 보자. Well, 음 정도 되겠지. A few days before, 며칠 전에, 뭐하기 며칠 전이야? Submitting his application. 그치? A few days before 하나의 전치사가 되겠고 submitting이 명사지. Submit 뭐하다? 제출하다. 제출하다의 뭘로? 동명사. 제출하는 것 이전에 뭐를 제출하는 거야? Submit이 동사로서 기능이 있으니까 his application 목적어지. 그의 지원서를, application 지원서. 그의 지원서를 제출한 것 며칠 전에 그는 heard 들었습니다. That 접속사 이하라고 들었대. 접속사 이하가 목적절이지. The soccer club은 was so popular. 매우 인기 있어서 so 원인 that 결과 되겠지. So 원인이고 that이 결과구문. 매우 인기 있어서 그래서 뭐 한다고? Half of his classmate. 그의 학급 친구들의 절반이 주어. 여기 half of가 형용사인 거야. Half of his classmate의 절반이 were applying 진행형이지. 지원하고 있는 중이다. For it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apply for가 하나의 동사니까 하고 it이 목적어. 그것에 대해서 지원하고 있는 중이라고 뭐 했대? 그는 들었대. This made him think. 그것은 이것은 만들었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무슨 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나왔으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 나오면 돼? 동사 원형 나온 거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것은 만들었습 이것은 만들었습니다. 그가 생각하도록. 뭐를 생각하도록? Think가 여기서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think의 목적어로 that절이 붙어 있는 거지. That 이하를 생각하도록 만들었대. The soccer club이 was so was something. 그치? Soccer club은 뭐 한 거래? 어떤 special something에서 뭐뭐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 뒤에서 수식. 어떤 특별한 것이라고 <clears throat> 생각했대. 그치? With this 이것을 in mind 마음 안에 이것을 가지고서 마음속에 염두에 두면서 이것을 마음 안에 이것을 가지고서 그는 sign up for 뭐하다? 등록하다, 신청하다. Sign, signed up for 신청했습니다. 그 soccer club을 신청했습니다. 단지 뭐 때문에? Because other others 다른 사람들이 did so 그렇게 한다는 것 때문에. Did를 우린 뭐라 부른다고? 요거 대동사가 되는 거야.
문장 끝에 did so, do so 이렇게 끝나거나 아니면 그냥 do나 did로 끝나거나 비동사도 마찬가지고 대동사로 끝나면 앞에 있는 동사 누구? 일반 동사니까 did, 과거였으니까 did. Signed up for the soccer club 대신 붙은 게 되겠지. 다른 사람이 signed up for soccer club을 했기 때문에 그냥 그것 때문에 그도 축구 클럽에 사인을 했다고 음, 신청했다고. 그러나 after he, after는 여기서 접속사, after, before는 항상 접속사도 되고 전치사도 되니까 뒤에 주어 동사 나왔는지 그냥 명사만 있는지 확인해서 봐야 돼. 그가 had joined, 그가 신, 뭐야, 합류한, 가입한 이후에, the club에 가입한 이후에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러니까 가입한 게 먼저니까 무슨 동사? 이게 대과거로 들어가는 거고 이게 먼저 일어난 일이지. 가입하고 나서 깨달은 게 과거 동사지. 이게 나중에 일어난 일이지. <clears throat> 그래서 대과거 과거 완료 동사 썼고 과거 동사 썼고 과거 완료 동사와 대과거 동사 형태 똑같아. had plus pp. 그가 그 클럽에 가입한 이후에 그는 깨달았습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 목적절을 깨달았습니다. Soccer가 축구가 was not 뭐가 아니다. For him 그를 위한 것이 아니다. 축구는 그를 위한 게 아니란 게 무슨 말이야? 그한테 좀 맞지 않는다고. In the end 결국에 in the end 결국에 그는 후회했습니다. Regret 후회하다. This his decision 그의 결정을 후회했습니다. 안 맞으니까 후회하지. 그치? 그 다음에 why 의문사 앞으로 튀어나왔고 동사 주어네. 일반 동사니까 do가 앞으로 튀어나오지. Why do you think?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너는 왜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Why do you think? 음, sorry. 왜 생각했습니까가 아니라 잠깐만, 이거 좀 지우자. 어. 대시 아니라 우리가 think로 들어가 있을 경우에 동사가 의문사 있는 부분에 동사가 think일 경우에 여기에 있었던 think가 어디? 문장 제일 앞으로 나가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do you think 너는 생각해봤습니까? 뭐를? Why this happened? 왜 의문사 있었고 this 이것이 발생했는지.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이었던 거고 이 의문사가 앞에 think나 혹은 suppose가 나왔을 때 뒤에 또 나올 수 있으니까 suppose가 나왔을 때 문장 제일로 앞으로 날아가더라. 원래는 do you think why this happened 이렇게 돼야 되는데 why가 문장 제일 앞으로 나갔다. Why do you think this happened? 너는 이것이 왜 발생했다고 this happened 이것이 왜 발생했다고 생각합니까?
Psychologist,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That 접속사 이하라고. 사람들이 tend to 하면은 뒤에 동사 원형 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tend to 나오면 뒤에 동사 원형을 동사로 잡고 해석하는 게 편해. 뭐 하는 경향이 있다고? Engage in, 관여하다지. Engage in, 관여하다. 사람들이 관여하는 경향이 있대. 특정한 행동들을, 특정한 행동에 관여하는 경향이 있대. Just because, 단지 뭐 때문에 others, 다른 사람들이 are doing, 행하고 있는 중이래. Them, 그것들을. 여기서 them이 가리키고 있는 건 뭐야? 특정한 behaviors가 되겠지. 특정한 행동을 사람들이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하는 경향이 있대. 관여하는 경향이 있대. 우리가 군중심리라고 하지. 군중심리. Also, 역시 또 사람들은 don't want, 원하지 않습니다. Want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지. To be, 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 어떻게 되는 거? Be excluded. To부정사의 동사로서 be pp 수동태 가지고 있지. Excluded, 제외되다지. 우리가 같이 외우자고. include, <clears throat> include 포함하다고. Ex in 바뀌는 거지. 제외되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 뭐로부터? From their peers, 그들의 동료, peers 동료들로부터 제외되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These psycho, psychological factors, 이러한 심리적 요소들은 야기합니다. 중요한 구문 나왔네. Cause 목적어 그리고 to부정사. 우리 계속 봤던 구문이야. 야기합니다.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그래서 해석 나오면 얘는 항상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앞에 있는 동사 하다 요렇게 쓰면 되겠고, 요 동사에 쓰인 애들이 지금 나온 cause뿐만 아니라 정리 한번 하자. Cause, want, tell, ask, advise, allow, 앞에 force까지. Force, allow, cause, want, tell, ask, advise. 요거 말고도 <clears throat> 엄청 많아. 그지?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 cause, want, tell, ask, advise, allow, force 하고 목적어 뒤에 to부정사 나오면 목적어가, 목적어로 주어로 해석하지. 목적어가 을를에게가 아니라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는 것을, 따르는 것을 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 동사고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고. 그래서 따르는데 뭘 따르는 거야? 그 군중들을 따르는 것을 야기한다. 뭐 하기보다는, 뭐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Act 행동하기보다는 on their own 그들 스스로, on their own 스스로지, 스스로. 그들 스스로 행동하기보다는 그냥 사람들을 따라가는 거, 군중심리라고 하지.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그게 더 안전하다고 생각하니까. 뒷장으로 넘어가보자. 오케이, 뒷장으로 넘어와서 This phenomenon 이 현상은 is called be 플러스 피피 불리워져 진대잖아. The bandwagon effect라고. 그치? 그 bandwagon effect라고 불려져 진대. 얘는 실질적으로 목적격 보어였던 거고 called가 쓰여있는 오형식 수동태인 거지. 원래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있던 애가 수동태가 되면 주어가 될 거고 동사는 피피, 바꿔 말하면 be 피피가 될 거고 주어는 by 플러스 목적격 뒤로 빠, 빠지거나 사라지고 그 뒤에 목적격 보어 있는 오형식 수동태 이렇게 만들어진단 말이야. 주어 be 플러스 피피 뒤에 목적격 보어, 주어 be 플러스 피피 뒤에 목적격 보어, 오형식 수동태. 결국에 어, 어. 결국에 뭐가 <clears throat> 여기 있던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 보충 설명하는 거였고 이 목적어가 주어 됐으니까 여기서는 누구? 주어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지. 얘가 지금 실제로 설명하는 건 this phenomenon이니까 <clears throat> 이 현상이 뭐고? The bandwagon effect인 거고 bandwagon effect가 이 현상인 거지. 그렇게 불려진대. Following the crowd. 그치? 뭐 하는 거? 그 군중을 따르는 것이. 우리 항상 동명사 주어는 동명사는 항상 무슨 주어? 단수 주어로 쓰인다. 그 follow가 동사로서 the crowd 목적어 데리고 있는 거지. 그 군중을 따르다 인데 따르는 것은 of course 물론 그 군중을 따르는 것은 단수 주어니까 does not 뭐 해야 돼? 단수 동사 오면 되겠지. Does not always lead to lead to 무엇무엇으로 이어지다 혹은 무엇무엇을 야기하다, 발생시키다. 군중을 따르는 게 야기하는 건 아니래, 발생시키는 건 아니래. 뭐로 이어지는 건 아니래. 항상 negative consequences 부정적인 결과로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it can lead 그것은 lead to 야기할 수 있습니다. 후회를 야기할 수는 있다고. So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면 how 어떻게 의문사 can 조동사 앞으로 튀어나오지? You make your own choice. 어떻게 하면 너는 내릴 수 있게 뭐야, 선택을 할 수 있겠습니까? 너 자신의 선택을 만들다 할 수 있겠습니까? The first thing 그 첫 번째 것은 Is 비동사 뒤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보어로, 보어로 쓰인 거지. 그 첫 번째 거는 아는 거래. Know가 동사로서 to부정사에서 동사 역할을 하고 있지. 뒤에 목적어 what 이하 문장을 목적어로. <clears throat> 그지? 음, 아는 게 중요하대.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What은 의문사 되겠고 의문사 주어 동사에서 무슨 의문문? 여기도 간접 의문문인 거. 무엇을 네가 정말로 원하는지를 아는 것이 그 첫 번째다. 비록 무엇이다 할지라도 it might be different. 그게 다르다 할지라도. Different 나오면 항상 전치사 누구? From으로 쓰이는 거. 뭐뭐와는 다르다 할지라도. 해석은 뭐뭐와 다르다인데 전치사 from 쓰는 거. 뭐와는 다르다 할지라도 from your friends. 너의 친구와는 다르다 할지라도 여기서 그것은 뭐야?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것. What you really want. 여기가 되겠지. 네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might be different from your friends. 너의 친구들과는 다르다 할지라도 don't be afraid. 뭐뭐 하지 말아라. 그치? Be afraid 두려워하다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치? 뭐 하는 것을? To make your own choice. 그치? 너 자신의 선택을 내리는 것을 요만큼이 목적어가 되겠지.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 선택 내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Make가 동사로서 your own choice 목적어 나 있는 요런 그지. Be afraid 하고 문장 끝난 거고 Don't be afraid to make your own choice. 네 자신의 의사 뭐야 선택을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음, 그다음에 여기는 여기 밑에 as long as 저 뭐뭐 하는 한 네가 make the right choice for you. 너에게 있어서 올바른 선택을 make 만드는 하는 내리는 하는 you will be 너는 happy 뭐 하게 될 거다? 행복하게 될 거다. About your decision. 너의 결정에 대해서. 음, 잘못된 부분이 있네. Be afraid 하고 목적어로 써놓으면 안 되지. 요 to부정사는 앞에 있는 afraid의 뭐야? 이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누구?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부사적용법의 정도 돼야 되지. 부사적용법의 감정의 원인 돼야 돼. 두려워하지 말아라. 뭐 때문에? 너의 의사결정, 너 자신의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인 거야. 부사적용법의 감정의 원인. 이렇게 그렇게 체크하고 이 마무리하고 삼으로 넘어가 보자.